송아지 황순원. 이 이야기는 육이오 동란을 겪은 어느 시골 국민학교 어린이가 피난 때 자기 동무에 당한 일을 쓴 장문의 기초를 두고 있다. 도리네 송아지를 사온 것은 삼 학년 봄방학 때였습니다. 아주 볼품없는 송아지였다. 왕방울처럼 큰 눈에다 눈곱이 꼬고 엉덩이뼈가 앙상하게 드러나 볼기짝에는 똥딱지가 다닥다닥 붙어있었다. 어디 이따위 송아지가 있어? 도리는 아버지가 몇 해를 두고 푼돈을 아껴 모아 사온 송아지가 기껏 이런 것이었나 싶어 적당히 실망과 짜증이 났다. 그래도 남자단지 콩깍지와 사초를 잘게 썰은 여물에 콩도 한 줍씩 넣어 먹였더니 좀 송아리 꼴이 돼갔다. 그동안 도리는 아침마다 송아지를 마당비로 쓸어주었다. 외양간 어머니 외양간이나 안뜰에서 쓸면 털이 장독에 날라든다고 하여 집 뒤 도토리 나무 밑으로 가 쓸어주곤 했다. 처음에는 나무에 고삐를 메고 쓰는데도 이리저리 날뛰던 것이 차차 익혀져서 이제는 제법 의젓하게 가만히 서있다. 아마 비로 쓸어준 것에 시원한 맛을 아는 모양이다. 이때가 큰 귀를 쫑긋거리면서 눈을 가르스름하게 뜨고 있는 것이다. 똥딱지가 깨끗이 떨어져 나간 동길자가 꼬리를 슬슬 치면서. 어느 날 송아지의 코뚜레를 깨주었다. 코뚜레는 벌써 아버지가 장만해둔 게 있었다. 노가, 노가주 나뭇가지를 잘라다 불에 고리처럼 휘어가지고 지붕 위에 올려놓 말려서는 칼로 껍질을 벗기고 옹이를 다듬고 하여 아주 매끈하게 만들어 두었던 것이다. 아버지가 앞집 송아지와 앞 함께 송아지를 데리고 방앗간으로 갔다. 거기서 깃털이와 목을 방앗간 도리에다 잡아매고 앞집 아저씨와 엄지손가락, 둘째 손가락으로 콩아지, 송아지의 코를 그리 지웠다. 송아지는 큰 눈을 희번떡거리고 고개짓도 못했다. 아버지가 신곡쟁이로 송아지 코를 가져갔다. 코를 뚫을 참인 것이다. 도리는 여기까지 보다가 그만 돌아서고 말았다. 매 하는 송아지의 코맨 소리가 들렸다. 정부는 콧뚜레 깨는 일에 끝난 다음에 돌아보니 콩아지 코에서 피가 흐르고 눈에는 눈물이 개어 있었다. 저것도 사람처럼 눈물을 다 흘린다. 집으로 돌아온 도리는 떡갈비로 코피를 닦아주려 했다. 송아지가 거블먹거려 눈 흰자위를 드러내면 고개를 내돌렸다. 임마, 널 좋게 해주려고 그러는데 왜 그래? 여정 때 여물은 어른들 몰래 콩 몇 줌 더 갖다 넣었다. 뜯어먹을 만한 풀이 돋자 도리는 학교에서 돌아오는 대로 송아지를 데리고 방죽으로 나갔다가 저녁 때가 되고 돌아오곤 했어요. 돌아오는 길에 언제나 방죽 밑으로 내려가 강물을 먹었다. 한 번은 물을 먹여 가지고 다시 방죽으로 올라오니까 고삐가 팽팽해졌는데 송아지가 자꾸만 앞서가게 곁들에 꼭 아플 것 같아 고삐를 도와준 적이 있었다. 그랬더니 막 달려서 혼자 집을 찾아가는 게 아닌가. 그 뒤로는 도리는 강물을 먹여가지고 방죽에 올려서 고삐를 놓아주고 집까지 다른 박자 경주를 하곤 했다. 언제나 이 경주에서 도리가 졌다. 동네치고 제일 높은 곳에 있는 집까지의 언덕배기를 송아지는 단숨에 껑충거리고 달려 올라가는 것이다. 이럴 때 송아지 꼬리가 약간 뻗쳐지는 것을 재밌다고 생각하여 도리는 경주에 지고서도 만족해했다. 방죽 한쪽은 다 논밭이었다. 그 나달잎을 송아지가 뜯어먹을 수는 있었다. 그러면 그 도리는 고삐를 바투지고 송아지 따귀를 때린다. 힘껏 때리는 시늉을 하지만 실제는 가볍게 툭 소리가 날 뿐이다. 임마, 그건 먹으면 못 써. 다신 그런 짓 했다 알지? 이렇게 몇 번 따귀를 맞고 다 이름을 바꿔서 나서도 송아지는 어쩌다 도리가 한눈 파는 틈을 타서 슬쩍 혀끝으로 나달잎을 감아들이는 수가 있었다. 도리는 여전히 시늉만이 따귀를 센 따귀를 때리면서 뇌까리는 것이었다. 임마, 그건 먹으면 못 쓴데도 또다시 그럴 테야. 정말! 그런지 얼마 뒤부터 나달잎을 안 먹게 됐다. 고삐를 놓아 도리는 방죽에 앉아 숙제를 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때로는 누워 잠이 들기도 했다. 잠결에 목이 선떡거려 눈을 벌떠 저녁에 그리, 그늘이 내린 속에 송아지가 혀로 목을 핥고 있는 것이다. 이제는 집에 가자는데 방죽으로 내려가 물을 먹이고 언제나 집까지 다름짓발 경죽.
그 무시무시한 육이오가 일어났습니다. 군대가 한 차례 밀려 내려왔다가 밀려 올라갔다 그동안에 동네에서는 한 집에 비행기 폭격을 맞아 홀랑 날아가는 바람에 일가가 몰살당하고 동네 사람 하나는 폭탄 파편에 맞아 다리 하나를 못 쓰게 됐다. 그리고 군대들이 동네에 들릴 적마다 곡식을 모아가고 닭과 개와 돼지를 잡아가고 소를 끌어갔다. 도리네 집에서 송아지를 끌어가려 했다. 도리가 송아지 목을 그려놨고 놔주지 않았다. 송아지와 함께 열마를 질질 끌어갔다. 군인이 총부리를 들이댔다. 그래도 도리는 송아지 목을 꼭 안은 채 떨어져 나가지를 않았다. 지독한 놈이라고 하면서 군인이 그냥 가버렸다. 겨울철에 들어설 때 북으로 놀러갔다 군대가 도로 밀려 내려왔다. 그 뒤로 중공군이 구름처럼 올려 내려온다는 풍문이 돌았다. 사실 북쪽에서 먼 천둥 같은 북소리가 들려왔다. 온 동네가 피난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곡식을 더 얻어가고 짐승을 끌어가는 것은 둘째로 하고 저번에 집과 사람이 한꺼번에 날아가 버리니까 다리 하나를 못 쓰게 된 사람들이 일이 남의 일 같지가 않은 것이었다. 도리네도 피난을 가야 했습니다. 떠나는 날 새벽 도리는 아버지에게 송아리도 데리고 가지 했다. 아버지는 그냥 집만 꾸릴 뿐 대답이 없었다. 도리가 채우쳐 물었다. 그제 아버지는 손만 잠깐 멈추고 도리는 돌아보지도 않고 안 된다. 그냥 얼음이 아직 엷어서 겨우 사람이라 겨우 밟고 건널까 말까 한데 소야 되나 하고 한숨을 짓는 것이었다. 어제 누구네 가도 소가 미끄러지지 않게끔 얼음 위에 흙과 재를 깔아놓고 나중에 종래 얼음이 엷어 사람만 피난 간 일이 있는 걸 도리도 알고 있었다. 할 수 없었다. 도리는 콩을 담뿍 담아 숯 여물을 송아지에게 잔뜩 먹여가지고 예전과 같이 집 뒤 도토라미로 마당위로 쓸어주고 도로 외양간에 들이다 매었다. 그리고 콩깍지를 몇 알이고 안아다 주고 그 위에는 물을 가득 부어놓았다. 이걸 보고 있던 어머니가 아이고 그렇게 해도 소용없다. 콩깍지 이제 밟게 되면 못 먹게 되고 물 넣으면 못 먹을걸. 문득 도리는 무엇을 생각했니 방으로 들어가 공책 뚜껑을 들더니 그 뒤편 한복판에서 연필에 침을 묻히고 막 큼직한 글씨로 이렇게 썼다. 이 송아지에게 콩깍지와 물을 좀 주세요. 떠날 채비를 다하고 난 아버지가 콩박대에 담배를 얹으면 아이고 이제 군대가 들어오면 대번 잡아먹고 말텐디. 도리는 다시 연필에 침을 묻혀가지고 좀 더 큰 글씨로 한 옆에 썼다. 군인 아저씨 꼭 부탁합니다. 그리고는 치게 깨어 공 송아지 목에 꿰달았다. 간단히 꾸린 짐을 아버지는 짐을 어머니는 이고 도리는 조만간 보따리 하나 지고 짐을 나섰다. 나서기 전에 도리는 송아지를 향해 말했다. 네, 어? 곧 데리러 올게. 응? 응? 잘 있어요, 형. 방죽을 때 내려 강에 들어서 도리는 발로 얼음을 굴려보았다. 딱딱딱 앞서던 아버지가 돌아 살살 걸어. 가운데로 갈수록 살얼음이니까 한 강한 동네 어른의 한길이 넘는다. 어서 거기까지 꽝꽝 얼어 돌아나서 송아지를 데려갈 수 있게 되면 오죽 좋을까 하고 도리는 생각했다. 강을 반 남아 건너쯤 도리는 무심코 집 쪽을 돌아보다 뜻밖에도 송아지가 외양간에서 나와 쌀이 울타리 너머로 이쪽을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리고 벼랑간 송아지가 버둥거리는 것 같더니 쌀이 울타리를 뚫고 달려오는 게 아닌가. 고삐를 끄는 것이다. 송아지는 쏜살같이 언덕배기를 내려 이리 달려오는 것이었다. 먼 발치로도 꼬리가 뻗쳐져 있는 걸 알 수 있었다. 이야, 야 빠르다. 야 빨라. 방죽을 지나 얼음판에 들어섰다. 도리는 송아지가 달려오는 쪽으로 마주 걸어나왔다. 뒤에서 어머니, 아버지, 도리야! 아이고 도리야! 하고 째진 목소리가 연달아 들렸다. 그러나 그 소리가 뒤에 들어오지 않듯 그냥 마주 걸어가는 도리의 얼굴은 환히 웃고 있었다. 아 이제 조금만 더! 아 이제 조금만 더! 송아지와 도리가 서로 만나는가 하는 순간이었다. 우저적! 얼음장이 꺼져 들어갔다. 한동안 송아지는 호의적 헤엄을 치려고 안간힘을 썼으나 얼음물 속에서 사지가 말을 안 듣는 듯 그대로 얼음장 밑으로 가라앉기 시작했다.
그러한 송아지의 목을 도리가 끌어안고 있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 민족은 일본의 지배로부터 해방되었다는 기쁨, 기쁨에 환호성을 지르고 열광하였습니다. 하지만 기쁨을 나눌 시간은 잠시뿐이었습니다. 해방된 지 오 년 만에 한민족이 서로에게 총부리를 들이대는 또 다른 시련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시작되자 사람들은 북에서 남으로 피난을 떠났습니다. 고아가 된 아이들의 울부, 울음소리와 부상을 당한 군인들의 신음소리, 여기저기서 터지는 총성으로 인해 한반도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우리 민족은 휴전선을 경계로 둘, 둘로 나뉘어졌습니다. 이산 가족들은 아직도 북에 있는 혹은 남에 남아있는 가족들을 그리워하며 울분에 잠깁니다. 이번 주에 읽은 육이오 전쟁이 낳은 비극을 소재로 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도리네 아버지는 몇 해 동안 모은 돈으로 송아지를 샀습니다. 처음에는 볼품없이 뵙던 송아지는 도리의 보살핌을 받고 제법 그스다한 송아지가 되어갑니다. 도, 도리와 송아지는 점차 인간과 동물이라는 관계를 넘어서 사랑과 우정을 나누는 사이로 나아갑니다. 그러던 중 전쟁이 터지고 도리는 피난을 가야 했습니다. 도리는 송아지를 데려갈 수 없다는 사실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얼음판을 건널 때는 도리는 송아지가 더더욱 걱정스럽습니다. 송아지가 고삐를 듣고 도리를 따라 얼음판까지 달려온 것은 송아지와 도리의 마음이 통했기 때문일까요? 이야기를 읽고 나서 도리와 송아지는 얼음판에서 어떻게 되었을지 상상해보세요. 그리고 전쟁이 낳은 비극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이야기 끝!